들어가 볼게예. 다합 첫 바다 어떨까? 우와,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미친 시야와 선명한 물고기 떼. 이때 처음 들어간 완벽한 다합 바다를 잊을 수가 없다. 온전히 혼자 낯선 곳에서 하는 완벽한 다이빙. 하, 다시 봐도 시야 진짜 미쳤죠. 이날 일찍 오기 잘했다. 왜냐면 이날을 마지막으로 라이트하우스의 이런 시야는 다시 볼 수 없었다. 첫 입수. 아, 이 영상 가로로 못 찍어서 너무 아쉽다. 햇살, 시야, 수온, 물고기 모든 게 완벽했다. 요놈들이 꽤나 사람한테 호기심이 있었다. 라이트하우스에서는 스노클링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다. 아오, 카메라 좀 그만 쳐다봐. 물고기도 물고기인데 산호가 미쳤다. 숙소 5분 거리 비치 다이빙으로 이렇게 건강한 산호를 볼 수 있다니. 저 떼지어 다니는 검정색 물고기들 너무 귀여움. 저기 복어 보이세요? 이 복어 진짜 큼. 거의 내 팔뚝만함. 덜덜슨. 지나가예. 근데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나온 영상이 많이 없다. 저 큰 물고기 보고 말한 거인 듯? 어, 이거 뭐지? 멸치떼 같은 건가? 우와, 영롱해.